우리가 앞서서 적분할 때 integral x의 n제곱 얘를 적분하면 x에다가 하나 지수 올리고 n 플러스 1을 앞에다 써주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이거 미분하면 얘가 나옵니다. 자, 그럼 마찬가지로 얘를 미분했을 때 얘가 나오면 되죠. 자, 그럼 미분해 볼게요, 이거. 자, 얘는 상수 취급이니까 여기 앞에 a분의 1, 그 다음에 n 플러스 1분의 1 이렇게 있었고요. 미분하면 어떻게 써야 돼? n 플러스 1 지수 하나 나가야 되죠. 그리고 ax 플러스 b의 n으로 써야 되고 상수값은 0이 될 거고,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죠. 겉미분했으면 속미분해야 됩니다. 이거 미분하면 얼마야? 요거 가운데 거 미분하면 a가 나와야 됩니다. 그래서 얘랑 얘랑 없어질 거고 얘랑 얘랑 없어서 요거 미분했더니 요거만 남습니다. 자, 얘 미분했더니 얘가 나오는 거 맞죠? 자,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적분할 때 조심, 그러니까 얘네들을 모르는 거잖아요, 지금. 얘네들을 모르고 얘를 적분했을 때 어떻게 하냐면 ax 플러스 b에 차수 올리는 거예요. 그치? n 플러스 1을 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여기 지수 올라간 만큼 지금 n 플러스 1을 해줬잖아요. 이렇게. 왜? 얘랑 이렇게 되는 거니까. 그런데 여기서 미분했을 때 누가 나와요? A라는 애 나오죠. 그럼 얘도 사라져야 되니까 여기 a분의 1을 해줘야 돼요. 미분했을 때 a가 나오잖아요. 그랬을 때 얘가 사라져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a분의 1까지 해서 이렇게 공식으로 나와야 됩니다. 우리 요거만 나왔었잖아요, 지금. 그치? 근데 이렇게 된 경우에는 얘가 미분했을 때 a가 나와서 그 a가 나온 것을 얘랑 사라져야 됩니다. 약분했을 때. 그래서 이런 공식으로 나오면 되고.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빨리 할 수가 있다는 거죠. 그럼 얘는 적분할 때 어떻게 쓸 수 있냐면, 자, 공식을 알았어. 공식을 알았으면 2x-1의 세제곱이 되고 3분의 1을 쓸 거야. 그러면 얘를 미분했을 때 누가 나옵니까? 근데 그것이 없어져야 된다고, 이렇게. 그래서 여기가 6분의 1에 2x-3, 2x-1의 세제곱 적분상수 c가 나와야 됩니다. 그럼 얘를 뭘 하면, 미분하면 얘가 나오겠죠. 그럼 이게 지금 모르겠어. 이거를 이런 식으로 못 풀겠다고 얘기하면 어떻게 풀어야 되는 거냐면 이렇게 풀어야 돼요. 전개를 해야 됩니다. integral 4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 이걸 적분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자, 이게 적분기호가 따로따로 갈 수가 있으니까 4 요거 적분하면 x의 세제곱 3분의 1 써야 되고 마이너스 4 x의 제곱 그 다음에 2분의 1 써야 되고 x 써야 되고 적분상수 c 써야 됩니다. 그래서 얘 전개하면 쭉 이 세제곱 전개하면 요 답이 나오겠죠. 얼마? 3분의 4 x의 세제곱 마이너스 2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 이렇게 나오겠죠.